여러분 평안하십니까? 4월 9일입니다. 4월 9일 아침 묵상. 오늘 읽을 리바이벌 본문은 열왕기하 5장에서 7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5장 13절 말씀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5장 13절. 그러나 부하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였다. 장군님, 그 예언자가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하였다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다만 몸이나 씻으시라는데, 그러면 깨끗해진다는데 그것쯤 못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멘. 지금 우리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규제가 돼 있고 또 교회 건물에서 마음껏 모일 수 없는, 오랫동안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는 안타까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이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전과는 달라진 모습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환경 가운데서 새로운 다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다시 모임들이 시작되어질 때, 그때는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이전과 달라진 모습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 이야기입니다. 문둥병에 걸려 있었던 나아만 장군이 고침을 받는 장면입니다. 이 이야기에 등장하고 있는 중요한 인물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엘리사입니다. 엘리사. 그리고 그 다음 주인공은 나아만 장군입니다. 이 두 사람이 빛이 나는 가운데 그 주변에 중요한 인물들이 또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나아만의 여종입니다. 그 여종이 나아만 장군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이스라엘에 가면 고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인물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부하들입니다. 그 부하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는 열왕기하 본문 5장을 읽으시면 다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나아만 장군은 믿음을 가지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엘리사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해주는 이야기는 굉장히 허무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직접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에 손을 얹고 기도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전령을 시켜서 사람을 시켜서 이야기해 줍니다. 저기 바깥에 있는 요단강에 가서 7번 물에 담궈라. 그게 끝입니다. 그 이야기에 대해서 나아만 장군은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내가 아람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적어도 나를 위해서 무언가 기도를 해주든지, 아니면 무언가 좀 어려운 거 시키든지, 무언가 내 마음을 만족시킬 만한 어떤 종교적 의식을 하든지 뭔가를 했으면 따라할 텐데, 그냥 요단강 물에 가서 7번 물에 담궈라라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마음이 상합니다. 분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돌아가려고 합니다. 바로 그때 그 부하들이 했던 이야기가 오늘 읽었던 본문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부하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였다. 장군님, 그 예언자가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하였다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다만 몸이나 씻으시라는데, 그러면 깨끗해진다는데 그것쯤 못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을 듣고 나서 나아만 장군은 마음이 가라앉습니다. 그래, 이것보다 더한 일 시켰으면 했을 텐데 그냥 가서 몸 씻으라는데, 그러면 깨끗해진다는데 뭐 그것쯤 못할 까닭 있겠나. 그의 마음이 가라앉게 되고 차분해지고, 흥분이 가라앉고 차분해져서 그 시키는 말대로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의 피부병이, 그의 나병이 다 나음을 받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는지 모릅니다. 나아만 장군이 고침을 받은 것도 놀랍지만 그 마음을 가라앉혀 주었던 그 사람들의 모습도 놀랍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나아만 장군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나아만 장군이 그렇게 흥분해 있고 그렇게 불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옆에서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실까요? 그래요, 장군님 이야기하신 것처럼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고. 장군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한낱 이스라엘의 그 조그만 나라 이스라엘의 예언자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대화할 수 있냐고. 그 장군에게 더 불을 붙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장군의 이야기에 박수 쳐줄 수도 있었고 같이 흥분하도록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냥 조용히 갈 것이 아니라 이 지역을 다 쓸어버리고 가자라고 오히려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나아만 장군 옆에 있었던 부하들이 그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한 발짝 물러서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 옆에 있었던 그 부하들은 불을 붙이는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마음 흥분을 가라앉히고 차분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와 함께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합니까? 그 사람들의 반응이 더 폭발하도록 그렇게 됩니까? 아니면 그 사람들이 흥분이 가라앉게 되고 차분하게 됩니까?
우리의 삶에는 엘리사 같은 사람도 필요하고 나아만 같은 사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나아만의 부하 같은 사람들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오늘과 같은 시대, 오늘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 오늘과 같이 쉽게 흥분하고 쉽게 분노하게 되는 사회 가운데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게 되고 비판하게 되고 이런저런 이야기로 서로를 힘들게 하고 상처 준 이런 상황이 있을수록 나아만의 부하 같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폭발하지 않도록 감정을 가라앉게 해주고 흥분을 가라앉혀주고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격려해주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갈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2020년도 새로운 자치회 편성을 시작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2020년도 새로운 자치회 편성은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삶을 나눌 수 있는 작은 규모가 되는 것입니다. 크지 않게 만들려고 합니다. 작은 규모로 해서 같이 삶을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회원들이 함께할 자치회장에게 지원하는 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 그전에는 위에서 전체 명단을 놓고 배정하는 그런 식으로 했지만 이번에는 회원들이 직접 내가 이 회장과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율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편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 자치회를 통해서 관련된 메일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잘 읽으시고 그 링크에 따라 들어가셔서 그 설문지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그것을 가지고 교역자가 편성하도록 합니다. 혹시 못 받은 분이 계시다면 자치회장에게 문의하시거나 아니면 교역자에게 문의해 주시면 그 메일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치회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옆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아만 옆에 그 부하들이 없었다면 나아만은 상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의 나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아만 옆에 그의 마음을 가라앉혀 줄 수 있었던, 그리고 순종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었던 그 부하들이 있었기 때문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리고 나아만의 부하처럼 다른 사람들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격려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 도울 수 있는 믿음의 가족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성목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떡을 떼셨던 마지막 만찬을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아만 옆에 있었던 부하들처럼 나아만의 마음을 알아주고 그의 흥분을 가라앉혀주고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그가 하나님 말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만의 부하 같은 사람들이 되어서 서로서로 격려하고 세워줄 수 있는, 믿음을 일으켜줄 수 있는 좋은 믿음의 동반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도록 하여 주시고 새로운 자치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행할 수 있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세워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새로운 자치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행할 수 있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제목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빨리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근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점프하는 힘찬 4월 되시길 축복합니다. Spring Ad Fontes.